형님, 사라레 있지 않습니까? 덤벨이랑 케이블이랑 뭔 차이입니까?
설명 좀 해주신다.
장력이 계속 걸려있고 안 걸려있고 차이.
그러니까 얘는 케이블 십오 킬로그램로 고정해 놓으면 어디로 당기던 십오 킬로그램 장력이 일정하잖아. 그래서 가변 저항이 안 생기거든. 그래서 일정하게 자꾸 측면 삼각근에 힘을 줄 수 있는 반면에 사렐에는 중력에 의해서 여기랑 여기에 무게 가변 저항이 생기잖아. 그래서 일정한 자극은 못 주되 반동을 써서 무겁게 할 수 있고. 그래서 장단점이 뭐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사렐에 덤벨로 할 때는 좀 고중량으로 해서 좀 무겁게 해서 이제 어깨 볼륨을 생각하면, 케이블로 할 때는 이런 조면, 조면 따기 위해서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어씨. 바로 바로
아니, 손까지.
아홉.
어깨 너무 딸리고 지금. 응, 그렇지. 그래야 계속 어깨에 일정하게 수축감 들어가지. 여기, 여기서 이 지점은 삼각근에 개입이 많이 안 들어가거든. 여기서 이까지가 삼각근의 개입이 제일 많이 되는 구간이야. 여기서 놓쳐버리면 안 되지. 그럼 어깨 긴장이 풀리잖아.
들어가서 하면 되겠다.
어?
들어가서 하면.
왜 괜찮은데?
어? 투박해서 관절 아파요.
난 이겨내라.
응. 너무 무거운 것 같아. 아씨.
아, 잠시. 팔 멀리 보내.
이거 뭐 마지막. 괜찮아.
어?
저는 너무 무거워. 이거 이건 바꿔야 돼.
어? 아니, 아니, 아니.
너무 무거운 것 같은데.
야, 하나, 둘.
아, 시원하게 내리네.
아니, 이거 조금씩 내리는데?
시원하게 내리네. 여기 보면 시원하게 내리네.
이야, 가관이다, 가관. 모르나? 무한도전 짤.
저 무한도전 안 봤어요.
무한도전 그럼 퀴즈 알가? 니 알면서 모른 척 하는 거지, 지금.
가방이.
모르나? 아씨.
와, 멋있게 나온다 이거.
원래 멋있다. 음. 나는 얘기하지만 잘생긴 편에 속하는 편이고 못생긴 편에 속하는 편이라니까. 응?
넷, 둘, 셋, 넷.
아우, 이번 주 근데 월화수 너무 열심히 하긴 했다.
하나, 둘, 셋, 세 개. 하나, 두 개.
운동은 기세입니다.
짧다.
모델 같지?
오뎅 같은데요. 오뎅.
어묵이라고 하는 거네.
오뎅.
응.
약간 좀 구슬 동작.
구슬 동작 뭔지 알아?
에?
구슬 동작 뭔지 알아? 구슬 놓고 탁, 탕, 탕 하는 거.
그래도 열두 살 차이 나는데. <laughs>
우리 엄마는 알걸?
형님 어머니 모르시겠네요.
우리 엄마 알지?
아.
참 대화.
우리 엄마 팔십오 년생 아니시가?
팔십사, 나는 공사. 우리 엄마 스무 살 때 결혼해서 스물한 살 때 저를 낳았죠. 근데 제가 한 사 개월 빨리 낳았어요. 일 점 팔 킬로그램 더 컸어요.
사 개월 빨리 나왔는데 얼굴은 사 년 더 늙었네.
근데 이게 어릴 때부터 햇빛에 많이 있어서 그래요.
라스트. 아, 내가 운동을 오랫동안 해본 결과 매일 열심히 하면 안 돼.
역시. 하.
둘, 셋.
라스트, 라스트. 손이 먼저 올라가지 말고 팔꿈치에서 손목까지 약간 힘을 빼고 좀 더 멀리 위로.
이걸로 손 돌리세요, 안쪽으로.
이렇게 올라갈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어, 이렇게 빨리 올라가.
엎침 상태 유지해서 엎침 상태로 하면 외회전 되잖아, 손 그대로 그냥 올려.
음.
엎침이 해내라고 하는 거야. 좀 더 멀리 이렇게 뜨지.
어. 어.
그런 느낌. 어, 지금 그런 느낌. 어, 지금 그런 느낌. 해라, 해라. 해라, 해라. 하나, 그렇지. 어, 그렇지. 어. 마지막.
음.
끝났다, 끝났다. 삼 세트 때려.
내가 마지막이야.
일, 이, 사.
응.
아, 맞네.
다음.
마, 바가 없나? 아!
아, 일 번 진짜.
저 어디 가는데 보자 안 해주고.
네 개.
끝.
하나, 두 개, 세 개,
정수리 뒤로 넘어가서 수직.
네 개, 아,
수직.
오.
이마에서 해도 수직으로 해야 돼.
여덟,
두 개.
이거 할 때 발을 이마에 대는 거랑 머리를 넘기는 거랑 뭔 차이가 있는 겁니까?
이 바를 정수리까지 내리면 팔꿈치를 접고 한 번 더 굴곡이 되기 때문에 장두가 더 많이 쓰이기 때문에 장두 타겟으로 하려고 지금 일부러 접고 늘리고 쭉 밀어서 장두 힘 주려고.
팔 가슴 말고 뒤로 밀어. 그래서 그래서 팔만. 응.
근데 또 고중량으로 할 때는 이 굴곡할 때 어깨가 불편하거나 힘이 너무 많이 뺏기기 때문에 고중량으로 할 때는 여기서 이렇게 밀어서 장두랑 전체적으로 다 쓰려고 하는 거지. 지금은 고중량이 아니기 때문에 넘겨서 장두 위주로.
아, 이런.
그래야지 일 번 잡을 때 더 팔이 커 보이기 때문에 지금은 장두 위주로.
아, 근데 일 번이 짜증난다.
타도 일 번 없는데 그래서 장두, 장두. 오, 겨드랑이 사쿠 좀 좆되는데? 나온나?
그럼 나중에
어. 난 끝.
이 무게로 근데 해야 돼.
그럼. 니 혼자 할 때나 저렇게 얕게 하고.
네, 같이 하니까. 어. 네, 저는 궁금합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개수가 너무 안 나오는데 어떤 게 더 좋은 건지.
어. 자기보다 이제 고급자랑 운동을 많이 해야 됩니다. 무게도 그렇고 개수도 그렇고 그분을 계속 따라가야 돼요. 그래야 몸이 좋아집니다. 이 말은 예전부터 십여 년 전부터 황경원 선수님도 얘기한 거고 김건우 형님도 이거에 대해서 똑같이 얘기한 적이 있는데 자기보다 운동 고급자랑 같이 많이 운동해야 됩니다. 그래야 몸이 빨리 좋아져요. 근데 고급자랑 하는데 이 무게로 하는데 이 무게를 따라가려고 해야지 이거에서 낮춰서 하면 안 됩니까? 딴 손에 하면은 손 찌검 해야 됩니다.
맞는 말인 것 같아. 처음에는 한두도 못했거든.
개수를 네, 무게가 너무 달라서.
같이 하는 거야. 근데 이제 거의 다 따라잡았어.
지랄하기.
따나.
가자 가자. 오. 넘어가자. 좀 넓히자. 좀 더 끌어당겨. 내릴 때 조금 더 저항하고. 힘 빠지면 팡팡 쳐야지. 이것도 서밋을 잡는 거 어떻게 생각하는데? 팔꿈치 더 올려서 완전 V자 된다. 그렇지. 승모근 완전히 다 써가지고.
대표님이 외회전 패턴이 안 되네.
내회전 패턴이? 아.
갈비대, 날개뼈가 붙어서 움직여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계속 이렇게 뒤로 빠지니까.
어. 해라. 네 개 더 해라. 하나, 빵. 둘, 빵. 셋, 빵.
대표님 줘야지. 저는 이게 불편하거든요.
이게?
차라리 이렇게 당기면서 몸을 이렇게 넣어보세요. 그러면 어차피 날개뼈가 붙으니까 몸에.
이렇게 넣어버리면. 아.
근데 해부학적인 기능을 다 떠나서 업라이트 로우가 잘 안 돼? 내회전 패턴이 잘 안 돼? 그냥 업라이트 로우만 존나 열심히 하면 매일 하면 잘 됩니다. 그런 기능 해부학적인 걸 다 떠나서 벤치프레스 잘하고 싶은데 푸시업 한다? 푸시업만 잘해집니다. 풀업 잘하고 싶은데 풀다운 열심히 한다?
음.
그럼 풀다운만 잘해져요. 풀업을 하나도 못해도 풀업 잘하고 싶으면 맨날 풀업 하면 됩니다. 그럼 잘해져요. 엉망진창이구만.
형 이제 안 하십니까?
네, 쉬어야겠다. 아직 휴식이 모자라다. 할 때 thumbless 하는 게 맞긴 하다. 어, 그래서 새끼손가락 끼는 거지. 걸쳐놓고 또 올린다. 그렇지. 다섯, 세 개. 하나, 둘. 수고했다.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포징. 어.
바로 갑시다.
조금 더 멀리서 이렇게 넓게. 어, 그렇지. 그리고 이거, 어, 그렇지. 컷했다. 너무 안 돌려도 된다. 그냥 존나 자연스럽게. 어. 그렇게. 어? 어. 야, 근데 turn to the right 아이가?
아, 라이트다. 아.
팔꿈치 뒤로 좀 더 빼서. 어. 어, 이거 근데 많이 차이 난다. 엉덩이. 어. 어. 음, 조금 더 벌리지. 다시 잡아. 다시 잡아. 이렇게 하면 너무 좁아 보여. 그렇지. 일 번. 좀 더, 좀 더 유지. 계속 유지해요. 조금 더 유지. 이 번. 조금, 조금 더 빨리 잡아라. 전체적으로. 어, 삼 번. 저기 빈다, 이거. 이, 어. 응. 무게중심 머리. 어. 지금 여기, 여기랑 발끝이랑 너무 바들바들 떤다. 이거 땡겨라니까.
이렇게 붙이라고 그러네.
이, 아니, 완전 붙이지 말고 이거를 보여주고 얘를 좀 붙여. 비어 보이면 안 되니까.
흑! 음. 유지, 유지, 흑! 어, 유지, 유지, 흑! 오! Back spread까지 말해. 육 번. Side triceps. 아니, 아니지, 다르지.
아니, 이쪽에서 해야겠다.
왼쪽 종아리 좀 저기 보여줘야지. 내가 좀 갔나?
어.
이거 이렇게 잡지 말아 했는데? 아니, 이, 아니, 아니. 이렇게. 이, 어, 내가 갔나?
아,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네. 이것도 어, side chest 이쪽으로 기울지 마라. 아, 이거 펴라, 팔꿈치. 그래. 다 펴라, 이거. 아, 이거 보여줘야지, 이렇게. 후. 음, muscular.
클래식?
어. 이거 좀 더 줘. 어, vacuum 나오면서.
vacuum 나오면서?
어, vacuum 나오면서. 후. 그리고 그 상태 유지하자. 그래서 이도 좀 더 줄여. 내일, 내일 하체하고, 일요일 쉬고. 아니, 루틴은 카톡으로 내가 아까 보내줬지?
네.
그거 하고, 금요일이 조금 더 오고. 화요일, 화요일 못함. 수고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 수고하셨습니다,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